드시더.
말없이 식사에만 집중하는 모습. 참으로 조용한 식탁입니다.
막 그러고 빨리 먹고.
야, 말도 안 하고 진짜.
그렇게 빠르게 몇 입 먹고 나니.
다 먹었어? 응. 아이고, 배고파서 보네.
와, 금방.
라면, 라면.
밥을 그렇게 먹고?
아니, 밥이 이렇게 많이 먹고 또 무슨 또 라면이야. 야, 안 돼. 아, 이거 어떡하면 좋아, 이거. 응? 여기서 더 찌면 안 돼. 응? 집에 와서 저거 스피닝도 하고, 응? 먹고 또 바로 자지 말고 산책 갔다 와. 산책. 한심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, 지금은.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래서.